힘이 확정이다. 와, 바람 존나게 나왔다. 역시 바람이 최고네. 다른 건 저도 필요 없다. 바람이 최고야. 고양이 진짜. 전에도 요걸로 확정됐거든.
魔王様、愛してます。
고양인지 뭐 개지랄인지 모르겠는데 요거 요거
この棒の名前 をご存知ですか？
요거 세다. 와, 족같은 거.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. 와, 에럽다 에러워. 마왕 개새끼야. 아다리야. 좋았어.
楽しい子
이거는 러시 백 퍼센트라서
行きますよ。
러시 백 퍼센트라서 뭐 신경 쓸 것도 없다.
さすがね。
백 퍼센트 러시. 와, 족같은 거 예술이네. 칠로마 딱 땡코 딱 때리면 와, 바람 시원해. 안 그래도 더운데 뭐 바람 싹 나오네. 에어컨 비스무리하네. 한 삼 단 틀은 것처럼 그렇네. 좋다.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